로그 할 거야. 봅시다.
나 이렇게
나 이렇게 쉽게 없어.
나 그냥 박아서
야, 조용히 해라.
What page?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 할 거예요. 오케이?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봐봐. 지수에서랑 비슷해. 음. 지수에서 로그 지수의 방정식을 풀 때는 안 했어.
여기 설명 안 했었나요, 쌤?
했었나?
근데 왜 풀어오라 했어요?
했냐? 우리 했냐? 안 했지? 어, 점심 안 했어. 로그는 안 했어. 지수에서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 지금 뭐야? 그래.
로그는 밑이잖아요.
로그도 밑을 맞춰주는 게 우리 목표예요. 오케이? 그래서 밑을 맞춰주기 위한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들이 등장하는데, 로그는, 로그는 밑이 다르면 처리가 안 돼. 어. 그래서 로그를 너희들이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로그의 식들을 다 알아야 돼. 로그는 로그의 a의 x 플러스 로그의 a의 y야. 얘는 뭐가 된다고?
고베야.
그렇지. 진수의 곱이 됩니다. 라는 거야. 로그 a의 xy가 됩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두 번째 뭐는 로그의 a의
뺄셈.
a의 x 빼기 로그의 a의 y. 얘는 뭐가 됩니다? 로그 a의 y분의 x입니다.
Y X.
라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는 로그의 a의 n제곱, 뭐 x의 m제곱 있어요. 얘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N분의 M.
그렇지. n분의 m의 로그 a의 x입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이제 밑변환 공식이 나오는데 a의 x 이렇게 있어. 어. 그러면은 밑변환 공식이 뭐예요? 같은 밑을, 밑을 같게 맞춰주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어, 로그 b의 a 분의 로그 b의 x 이렇게 맞춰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밑을 같게 맞춰줬지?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얘를 어떻게 더 바꿔줄 수 있냐면 로그 엑스에이 분의 일로도 바꿔줄 수 있어요. 밑과 진수를 바꾸면서 밑과 진수를 바꾸면서 역수 취급해 줍니다 라고도 돼요. 오케이? 알겠어요?
역수로 바꿔버려. 오케이 오케이.
음. 밑과 진수를 바꾸면서 역수 취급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제 뭐냐면 다섯 번째. 어. A에 로그 B에 C 이렇게 있다면 뭐 밑과 진수를 바꾸면 같은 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진수를 바꾼다.
음. 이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는 경우에 어, 이게 같은 거입니다 라는 거예요.
같다고 해버리면?
증명 과정은 다 생략할게요. 오케이? 어.
생략.
근데 어, 이렇게 해서 얘는 밑줄 맞춰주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음. 문제를 푸는 하나의 방법이고, 어, 로그의 조건이 있는데, 로그의 조건은 우리가 로그를 하기 위해서는 로그 어, a의 n 이렇게 적을게요. 오케이? 무슨 조건이 있냐면 미세 조건이 있어. 미세 조건.
밑의 조건은 뭐가 돼요? a는 뭐보다 크고 영보다 크고 a는 뭐가 아닙니다?
일.
음, 일이 아닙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항상 너희들이 뭐부터 따져줘야 돼? 이 로그 밑이랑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진수 조건이 있어. 진수는 뭐보다 커야 합니다? 영보다 커야 합니다 라는 거야. 항상 너희들이 로그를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반드시 대부분 밑은 안 나오잖아. 뭐만 나와요? 음. 진수의 조건을 적어놓고 문제를 해결하세요 라는 거야. 알겠지? 로그는 항상 뭐라고? 진수의 조건을 적어놓고 문제를 해결해야 돼. 알겠어요? 너 이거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로그는 진수의 조건이 가장 중요한 거야. 어, 이 밑에 조건도 등장하긴 하는데 대부분 진수로 풀리니까 어, 진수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반드시 적어놓고 얘부터 적어놓고 시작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얘부터 적어놓고 시작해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방정식을 우리가 풀 건데 로그의 방정식은 첫 번째 이렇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 로그의 이에
사.
x 어, 이렇게 있다라고 합시다. 방정식 안 풀 거지?
이분의 일로 하라고.
빼기로 돼 있네. 빼기로. 빼기. 아, 뭐야?
음. 될 거예요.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걸 할 거야. 어, 뭘, 뭘 맞춰줘야 돼요?
밑.
아, 이것도 안 풀 것 같지?
풀려요. 로그 이.
어, 된다. 봅시다. 어. 보자. 봐봐. 우리가 먼저 따져줘야 되는 게 뭡니다? 무슨 조건? 음, 진수의 조건이야.
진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보다 커야 되고 영보다 커야 되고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결국 이보다 크고 영보다 커야 되니까 합쳐서 x는 뭐보다 커야 합니다? 이보다 커야 합니다. 라는 조건을 찾았어. 오케이? 첫 번째 따져야 되는 게 뭐라고? 진수의 조건이야. 두 번째 뭐라고? 밑을 맞춰주라고. 두 번째 뭐라고? 밑을 맞춰줘. 밑을 맞춰준다라는 것은 그렇지.
이, 이의 제곱입니다, 저건.
얘를 뭘로 만들어주는 게 이의 제곱이면 봐봐. 이 이분의 이가 곱해지면 일이지. 어. 얘는 분자, 이 밑으로 가고 얘는 뭘로 가면 돼?
이.
진수 자료로 가면 돼.
사를, 사를 이의 제곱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오케이? 음. 아, 그렇게 바꾸는 것보다 이렇게 바꾸는 게 좀 더 편하니까. 큰 걸로 바꾸는 게 좀 더 편해요. 야, 깝치지 말고 얼른 봐. 그러면은 얘가 사지? 어? 밑이 맞춰졌어요, 사로? 그러면 얘가 얘가 된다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x예요. 이제 이게 방정식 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x. 이항 시켰다니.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야.
사, 일.
그렇지. x는 일 또는 x는 뭐가 돼요? 사. 근데 이게 답이 아니지? 반드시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저 위에.
그렇지.
진수의 조건 만족시켜야 합니다. 얘는 해가 아니야. x는 뭐만 됩니다? 사가 됩니다. 라는 거야. 알겠어? 응? 너희들이 이걸 기억해 줘야 돼. 어? 진수의 조건을 찾아줘야 됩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이분의 일 곱한 거예요?
이분의 왜 곱해?
왜 제곱됐어요, 갑자기?
맞춰주려고.
요거 밑을 맞춰주려고 이분의 일을 곱해준 거야. 이분의 일 어차피 일이잖아. 어, 그래서 이거는 밑으로, 얘는 진수로.
음, 오케이.
그래서 어, 진수끼리 같다 라고 해서 해결한 거예요. 오케이? 가장 먼저 뭘 생각해 줘야 합니다. 라는 거야. 진수의 조건. 방정식을 푸는데 진수의 조건을 생각해 줘야 됩니다. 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무엇을 맞춰줘야 합니다? 밑을 맞춰줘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응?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뭐냐면 어, 너희들이 이제 방정식을 푸는데 당연히 뭐가 반복되는 형태가 있어? 로그가 반복되는 형태가 있겠지? 응. 로그가 반복되는 형태가 있어요. 이거 좀 지울게.
요거가 반복된다고요?
음. 뭐가 되냐면 로그가 반복되는 형태가 있어요. 음. 로그 이의 x의 제곱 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있어요. 무엇이 반복하고 있어요? 로그가 반복하고 있지? 그래? 그러면 제곱이 되어 있으면 이를 앞으로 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알지? 앞으로 빼면 이가 앞으로 나오겠네. 그래요? 무엇을 치환해줘요? 그렇지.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할 거야. 근데 로그 함수는 뭐야? 범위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요. 로그 함수는 왜 범위가 안 생기냐면, 로그 함수는 너희들이 어떻게 그려진다라는 걸 아냐면, 로그 함수는 이제 밑이 일보다 클 때는 그냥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음. x의 값을 양수를 집어넣는데 나올 수 있는 함수의 값 생각해 봤더니 실수 전체가 돼요, 안 돼요? 되지? 실수 전체가 성립하지? 근데 지수함수는 어떻게 됐었어? 대입해 봤더니 이 값들을 x의 값을 싹 대입해서 나오는 함수의 값을 봤더니 대응되는 값이 다 뭐였어? 양수의 값이었잖아. 그래서 얘는 치환을 했을 때 범위가 생기는데 로그 함수는 범위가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오케이? 그래도 이것만 파악하면 돼. 로그 함수는 범위가 안 생겨. 그러면 얘를 이제 치환해서 처리를 해봤더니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 그럼 t가 뭐가 뭐가 돼요? 삼 또는 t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지? 어? 그래서 로그의 값은 로그 이의 x의 값은 삼이니까 x는 뭐가 돼요? 이의 삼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요? 로그 이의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뭐가 됩니다?
이분의 일.
음, 그렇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처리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형태는, 로그 방정식은 마지막에 나오는 형태는 이거야. 어, 지수, 밑에도 x가 미지수가 있고, 음, 이 지수 자리에도 로그가 있는 경우. 어, 이렇게 해봅시다. x에 어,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지금 이제 지수 자리에 무엇이 들어가는 경우예요? 지수 자리에 로그가 들어가는 경우지?
X. 아, 네.
로그가 들어가는 경우예요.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에. 그지? 근데 항상 이제 여기에는 조건들이 이런 조건이 붙을 거예요. x는 뭐보다 클 때만 따져요?
융.
영보다 클 때만 따져요. 오케이? x는 뭐 어쩔 때만 따집니다? 영보다 클 때만 따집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봐봐. 이 방정식을 풀래. 그러면은 양변에 뭐를 취해줍니다? 로그를 취해줍니다. 라는 거야. 로그를 취해주면 로그 이의 x에 로그 이의 x 지수 자리에 있고 로그 이의 사 엑스 이렇게 되지?
사엑스.
사 엑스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앞으로 나오니까 앞으로 나오면 로그 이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x고 얘 각각 곱이니까 합으로 표현해 줄 수 있겠지? 로그 이의 사 플러스 로그 이의 x야? 응?
못 사요?
이거 이의 제곱이니까 아유,
사네.
아, 사랑 아,
곱이니까 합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얘 뭐가 돼요? 이의 제곱이에요? 그지? 앞으로 나오면
지금 왜 저기 로그 이에 X 두 개야? 어떻게? 아,
이게 앞으로 나왔어.
앞으로 내려.
오케이? 그러면은 얘가 이제 이잖아.
예.
이잖아. 한쪽으로 싹 몰자. 어? 한쪽으로 싹 몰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로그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그지? 이 형식이면 마이너스 이는 영이에요. 어떤 방정식이 나왔어? 이 방정식 똑같은 게 나왔지?
음, 있어요?
치환해서 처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 자리에 뭐가 있을 때? 로그가 있을 때 어, 양변의 로그를 취해서 처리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케이? 로그 방정식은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어. 오케이? 알겠지? 응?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부등식인데 당연히 부등식은 뭐를 처리하는 거랑 비슷해? 이 지수 부등식을 처리하는 거랑 똑같아. 지수의 부등식을 처리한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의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고 얘가 더 작대. 이의 지엑스라는 게 있는데 밑이 일보다 커버리면 에프엑스가 뭐보다 작다라고 하면 돼요? 지엑스보다 더 작다라고 하면 충분한 거예요. 오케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다라고 하면 충분한 거야. 근데 음, 밑이 영하고 일 사이에 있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라는 거였지. 로그도 당연히 똑같아. 근데 로그에서 추가되는 건 뭐뿐이에요? 어떤 것을 항상 고민합니다라는 거예요. 로그가 나왔어.
밑.
그렇지. 미사고 진수 조건은 항상 따져줘야 돼. 오케이? 항상 그 조건을 따지는 게 첫 번째야. 로그 문제를 풀 때는 반드시 무엇을 따져줍니다? 미사고 진수 조건을 따지는 게 첫 번째예요. 너희들이 문제를 틀려오면 그것만 틀려. 오케이? 반드시 그니까 로그 방정식 부등식이 나왔어. 뭐부터 따지라고? 미사고 진수 조건. 대부분 진수만 나오는데 진수 조건을 반드시 따져줘야 돼. 오케이? 진수는 항상 영보다 큽니다. 라는 걸 따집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응? 그러니까 어, 방정식을 풀 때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부등식을 풀 때 로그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얘가 뭐보다 큽니다. 라고 했냐면 로그 이의 삼보다 더 큽니다. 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어떤 범위를 따져줘야 된다고? 반드시 진수의 조건을 따져줘야 합니다. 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먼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뭐보다 큽니다. 라는 걸 따져야 돼. 영보다 큽니다. 라는 걸 먼저 따지는 게 첫 번째야. 응. 그래서 방정식 풀어줬더니 x 마이너스 이 이거고 영, 이니까 영보다 작고 이보다 큰 범위만 신경 쓰는 거지. x가 영보다 작고 x가 이보다 큰 범위만 신경 쓰는 거야. 어. 근데 이제 이, 이, 이 부등식 풀면, 이 부등식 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어허. 얘가 삼보다 더 크잖아. 그지? 어? 이항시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커요. 인수분해했더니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봤더니 뭐에서부터 뭐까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삼보다 큽니다. 라는 거야. 이 범위가 다 이 범위 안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지. 이 범위가 다 이 범위 안에 들어가잖아. 영보다 작고 이보다 작, 작, 크다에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 자체가 해가 됩니다. 라는 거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는 뭐보다 큽니다? 삼보다 큽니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알겠지? 어, 로그 부등식 풀 때는, 방정식이나 부등식 풀 때는 반드시 어떤 조건을 따지는 게 첫 번째라고? 진수의 조건. 진수의 조건하고 밑의 조건을 따지는 게 첫 번째입니다. 라는 거야. 알겠어요? 오케이? 어? 어. 그래서 어, 너희들이 문제를 풀어오는데 활용 문제 너희들이 쭉 풀 수 있을 거야.
오, 니들 최근 된다 했어 난.
어.
진짜로?
어, 쭉 풀 수 있을 거야. 어, 문제를 봐보면
나 독서실 나갔다.
왜? 너를 왜 나를 줘?
보관.
니 거니까. 개소리야. 나, 나, 나 생,
보관, 이 새끼야, 보관.
야, 욕하지 마.
나 쌤 거 샤프만 다섯 개 있어요.
아, 이 새끼.
<laughs> 아니 어떤 새끼들이 자꾸 내 필통 넣어놔요.
야, 샤프 빨리 반납해, 빨리.
야, 이거 좀 줘.
봐봐, 내일까지, 내일까지 너네들 숙제가 있어.
아, 난 내가 쓰는 거 두 개는 필요해.
어, 내일까지 숙제는 지금 오 일차까지였지?
네가 나한테 자주 넣은 거야.
오 일차까지였지? 육 일차까지만 풀어오세요.